탈출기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모세가 백성에게 와서 주님의 모든 말씀과 모든 법규를 일러주었다. 그러자 온 백성이 한 목소리로 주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실행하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모세는 주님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였다. 그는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 산기슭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 따라 기념기둥 열둘을 세웠다. 그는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 몇몇 젊은이들을 그리로 보내어 번제물을 올리고 소를 잡아 주님께 친교 제물을 바치게 하였다. 모세는 그 피의 절반을 가져다 여러 대접에 담아놓고 나머지 절반은 제단에 뿌렸다. 그러고 나서 계약의 책을 들고 그것을 읽어 백성에게 들려주었다. 그러자 그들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실행하고 따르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모세는 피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뿌리고 말하였다. 이는 주님께서 이 모든 말씀대로 너희와 맺으신 계약의 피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어, 유월 이일 지극히 거룩하신 그리스도의 성체 성혈 대축일 제일 독서는 탈출기 말씀 이십사 장 삼 절부터 팔 절입니다. 매일미사 책은 삼십이, 삼십삼 쪽이고요. 영상 아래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말씀을 눈으로 보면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딘가 촌스러운 낭독 시리즈. 자, 첫 번째는 어미를 길게 늘어뜨리는 낭독, 촌스러운 낭독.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두 번째는 붕 떠있는 톤. 그리고 오늘 시리즈 세 번째입니다. 음폭이 큰 낭독. 어딘가 촌스러운 낭독입니다. 자, 음폭이 크다는 것은요. 자, 어, 탈출, 탈출기의 말씀입니다. 그럼 음폭은 자, 높낮이의 폭이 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탈출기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음폭이 큰 거예요. 그 무렵 모세가 백성에게 와서 주님의 모든 말씀과 모든 법규를 일러주었다. 이런 식으로 일러 올라갔는데 주었다 내려오고, 그러자 온 백성이 한 목소리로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내려왔다는 거.
제가 너무 과장되게 했죠. 여러분이 혹시 이게 무슨 뜻일까 이해 못하실까 봐 약간은 과장되게 표현을 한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근데 그게 뭔지 모르지만 이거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좀 과장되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음, 이렇게 그 공적인 어, 우리가 지금 전례에서 어, 독서를 하는 것도 굉장히 어, 신뢰감이 있는 그런 말씀을 전달하는 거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음폭을 좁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마치 뉴스에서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막 이렇게 하지 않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게 아니잖아요. 이를테면 어, 일기예보 같은 거는 여러분 어떻게 하나요? 상쾌한 토요일 아침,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잖아요. 그런 경우는 음, 그리고 예능 프로그램 진행자들 올라갔다 내려왔다 합니다. 분위기상 그게 맞아요. 그런데 뉴스는 그게 아니죠. 뉴스는 신뢰감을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팩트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올라갔다 내려왔다는 그런 음, 어투들은 신뢰감하고는 거리가 멀어지죠. 그래서 전례 때 미사 아, 독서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음폭이 크면 예, 좀 신뢰감에서 떨어지고요. 그리고 어딘가 촌스러운 느낌이 예, 납니다. 그래서 약간 고급스럽고 약간 지적인 그런 느낌을 나는 좀 표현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내가 말을 할 때 음폭이 큰 스타일은 아닌지 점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를테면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것도 그대로 높, 높낮이 없이 이렇게 가잖아요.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없이 가는 거. 이게 음폭이 크지 않은 낭독으로 신뢰감을 주고 어, 무게감을 주고 어, 조금 귀티가 나는 그런 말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